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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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가 답이다. 놀밥의 밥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실에서 이 풍선을 가지고 하는 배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시는 것 같이 책상들을 벽으로 붙여요. 책상을 벽으로 붙이고 팀을 두 팀으로 나눕니다. 빨간 팀, 파란 팀. 이제 팀을 나눴으면 이 팀들에게 첫 번째 미션을 줍니다. 자리를 정하는데 한 번 정한 자리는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처음 자리를 중요한 게 아주 중요합니다. 공격과 수비를 해야 되니까 수비를 할 수 있도록 친구들끼리 빈 공간이 없도록 잘 자리를 정해보세요. 지금 정하세요. 자리 정했나요?
네!
이 자리에서 엉덩이를 떼거나 움직일 수 없는 거 알죠?
네!
네, 한 번 정한 자리에서는 엉덩이를 떼거나 절대 움직일 수 없습니다. 교실 배구의 매력이죠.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앉아서만 공을 패스하던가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리를 정했다면 필요한 준비물이 하나 있습니다. 교실에 그냥 아무나 박스 테이프나 테이프가 있죠. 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지금부터 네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교실에 사물함이 있죠. 사물함을 기준으로 테이프를 쭉 이어줍니다. 이제 한번 풍선 배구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와, 내 거다.
방금 이 친구처럼 자리를 뜨게 되는 순간 점수를 잃게 됩니다. 이 교실은 좁잖아요. 움직이다 보면 친구들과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교실 배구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절대 자리를 뗄 수 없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초반에 자리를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 규칙, 이제 서브를 설명해 드릴게요. 한번 서브를 해보세요. 지금 서브 공을 못 받았죠. 그래서 파란 팀이 이겼죠. 그러면 서브를 넣었던 사람이 계속 서브권을 갖고 있습니다. 서브 넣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배구와 마찬가지로 세 번 안에 넘겨야 됩니다. 세 번 횟수를 초과하게 되면 점수를 잃게 됩니다. 서브 넣어주세요. 하나. 한 사람이 두 번 쳐도 점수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빨간 팀이 점수를 잃고 파란 팀이 점수를 얻었습니다.
하나, 방금 보다시피 네트 아래로 공이 가던가 네트 아래로 공이 가던가 교실 배구의 매력입니다. 이렇게 테이프에 공이 붙어도 지게 됩니다. 이 네트를 친구들이 너무 호기심에 강해서 만지다 보면 이 네트가 부러지죠. 자, 그래서 네트를 건드리는 사람들도 점수를 잃게 됩니다. 아, 방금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천장에 닿았어요. 이렇게 교실벽의 또 다른 매력, 천장에 닿아도 점수를 잃게 됩니다. 일반 배구에서는 힘껏 때리잖아요. 근데 교실에서 힘껏 때리면 다치거나 위험하기 때문에 교실 배구만의 매력, 천장에 닿거나 여기는 책상 또는 벽 또는 바닥에 닿으면은 점수를 잃게 됩니다. 교실 매력의 가장 큰 두 번째 매력인 것 같아요. 집중을 해서 배구를 해야 됩니다. 아기 다루듯이 살살, 너무 세게 하다 보면 이렇게 천장에 쉽게 닿습니다. 지금부터 빨간 팀 대 파란 팀 5점 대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자, 준비! 시작! 이렇게 공이 네트에 걸렸죠. 그러면은 교실 배구의 재미죠. 우와! 아주 재밌죠.